원이 두창의 국제적 공중보건 비상사태 선포를 검토하기 위한 긴급 회의를 소집했습니다. 국제적 공중보건 비상사태는 코로나19처럼 질병과 관련해 최고 수준의 경보 단계입니다. 강성욱 기자입니다. WHO는 원숭이 두창의 발병과 확산이 이례적이고 우려스러운 일이라고 진단했습니다. 이에 따라 이 사태가 국제적 공중보건 비상사태에 해당하는지를 평가하기 위한 전문가 긴급회의를 오는 23일 소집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테워드로스 거브로의 소수 WHO 사무총장은 이번 회의를 토대로 비상사태 선포를 결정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국제적 공중보건 비상사태는 현재 코로나19와 소아마비가 적용 대상입니다. 코로나19의 경우 2020년 1월 말 기상 사태가 발령돼 지금까지 유지되고 있습니다. The WHO는 바이러스 확산을 막기 위해 접촉자 추적과 감염자 격리 등의 조치를 권고하면서도 대규모 예방 백신 접종은 아직 이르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